인사해볼까요? 안녕, 안녕, 친구들. 우리 사랑하는 친구의 손을 잡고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다시 한번 우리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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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우리 옆에 친구의 손을 잡아볼까요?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다시 한번 우리 찬양해볼까요? 안녕. 우리 이번에 얼굴을 바라보면서 우리 앞에 보고 하는 인사가 아니라 옆에 친구의 얼굴을 보면서 해볼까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안녕. 안녕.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이번에는 하나님께 앞으로 하고 나아가 볼 건데, 하나님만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이 두근두근 찬양하면 기쁨이 가득하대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의 믿음이 쑥 하나님께 예배하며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볼까요? 앞으로 앞으로 하나님만 생각하면 마음이 두근두근 하나님을
찬양하면 기쁨이 가득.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면 기쁨이 가득하대요. 우리 이번 시간에 큰 목소리로 찬양해볼까요? 하나님만 생각하면 내 마음이 두근두근 하나님만 찬양하면
찬양하면
기쁨이 가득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믿음이 쑥 하나님께 예배하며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볼까요? 앞으로 앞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면 마음이 두근두근 하나님을 찬양하면 기쁨이 가득. 우리 하나님만 찬양하는 우리 유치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쁨 가득 찬양해볼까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 기쁨 가득 예배해요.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마음속에 자라나는 기쁨.
속에 자라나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로 고백해볼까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우리 하나님만 찬양하고 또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원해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게 하- 마음속에 자라나는 기쁨.
속에 자라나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 다시 한번 고백해볼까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와, 우리 뒤에서 일곱 살 형님들이 너무 신나고 기쁘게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같이 찬양해볼까요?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부터 세어볼까요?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예수님 능력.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봐주시고 병들고 아픈 사람에게, 우리 병든 사람에게 호하고 고쳐줄까요? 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우리 여섯부터 열까지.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우리 친구들 하나부터 열까지 셀 수 있나요? 헉, 좋아요. 그럼 우리 이번에 같이 숫자를 세어볼까요? 자, 일부터 여섯까지입니다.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부터 열까지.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봐주시고 병들고 아픈 사람 우리 찾아가서 호 하고 고쳐줄까요? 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엄청 많이 셀 수 없을 만큼 그 큰 은혜를 주신대요. 우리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좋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해요. 여러분, 우리가 제일 우리 같이 찬양하면서 고백해보아요. 우리의 마음에 있는 죄를 깨끗하게 씻어볼까요? 쓱싹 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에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은 용서해 주신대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까요? 마음을 닦아. 누가 누가 제일 열심히 닦나 볼까요? 마음을 딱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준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준대요. 우리 자리에 앉아볼까요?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저는요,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하는 친구 우리 손 들어볼까요? 우리 이 친구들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찬양해볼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 예배자입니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